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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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영수님. 누구요?
저는 영수님.
영호 씨 빨리.
제주도.
아, 지로? 지로?
아이.
로마 두꺼비, 두꺼비.
어, 두꺼비.
푸른밤, 푸른밤.
서울 장수 막걸리.
아, 말을 못해요. 질문을 하라고.
일단 어.
일단 치시면 돼요.
아, 진 너무 앞서갔죠.
치고 나서 할 얘기.
해야겠네 그러면 질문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이거 우측 사람이 질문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렵게 생각하죠.
친 사람.
친 사람이 질문하는 거.
야, 걸리고 얘기합시다.
네.
그래 그래 그래.
설명을 계속 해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설명을 계속 해야 돼.
어? 뭐야?
어, 뭐야?
아 근데 먼저 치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뭐 여기 궁금한 거 물어보면 되죠 이제.
누구한테 질문해?
신상 질문은 안 되는.
본인이 궁금한
그쵸. 그냥 뭐.
사람 아니면 요, 요 자리에 대해서 뭐 좋아, 뭐 마음에 드는 사람 몇 명 있냐.
가치관 같은 거?
약간 그런 거 막 하던데.
질문 생각하기 더
여기서 두 번째 누구냐 막 이런 거.
어,
오, 그거 너무 재밌다.
좋다, 좋다.
괜찮다.
근데 연애 프로그램 마스터여가지고.
번째 인스타 가능하잖아요.
여기서 꼴찌 누구냐 이거 너무 시- 그거지?
싸움을 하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로 좋아하는 사람
좀 싸우고 싶었어.
두 번째.
두 번째 그거 근데 찍기 미안하시.
세 번째
마시면 돼요. 그냥 부터 마시면 돼요.
아니야, 두 번째 두 번째 갑시다.
두 번째가 좋은 것 같아요. 딱.
두 번째 갑시다.
기분도
조, 좋은 거 맞죠?
좋고, 또 너무 민감하지도 않고.
오케이.
어 그래 그럼 우리 동생. 두 번째. 아 이거 주는 거 아니지?
아유.
동생이요?
쌍둥이 동생.
동 우리 동상.
번째? 첫 번째는 첫인상 했으니까.
응.
아 맞네.
아.
첫인상 했구나.
첫인상 했으니까.
몰라, 근데. 저는 잠시만요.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저의 첫 번째 선택이 돼주셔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첫인상 했으니까.
저 영숙님.
오.
누구요?
갑자기 깜짝 놀랐어.
발끈하시는
지금 열받아 지키시는 겁니까?
어? 아, 발음이 영숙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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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숫자를 보고 up and down 하자고요?
그쵸. 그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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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목 당하셨으니까.
아니지, up and down. 아, 어, 막
근데 이거 몇 바퀴? 한 바퀴?
걸리면 또 그거 하기.
걸리면 물어보기. 걸린 사람이.
음, 음.
걸린 사람이?
어, 네. 맞습니다.
이제 경숙님 가면 되는 거예요.
네.
어, 갑자기 올라오네.
이십칠.
갑자기 올라오네.
우와. 어, 어, 다운.
어, 어.
낚였어.
우리 청하로 이제.
아,
아, 취하면 안 되니까.
어 맞아, 다운.
저는 그
이십이.
Up.
오!
오.
이십오.
제건 아닌데, 제건 아닌데, 저기 너무
뭐.
이거 못 맞추면 바보다. 못 맞추면
진짜 진짜
아, 내가 질문하는 거잖아요.
잘했죠?
그냥 하셔야겠네.
해가지고.
딱 거기서 끝났어.
질문할게요.
영자님의 두 번째.
일단.
첫, 첫 번째는 아시에요, 그럼?
첫 번째는 모르죠.
첫 번째는 질문
아, 첫 번째 아,
나중을 위해 아껴놓는 거 아닐까요?
첫 번째는 질문 금지.
그 얘기는 했죠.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호님 맞으시죠?
오. 네, 영호입니다.
그 제가 마음을 준비를 했는데 장독대 위에 놓고 갈게요.
음, 저는 저는 영수님.
응? 응? 아,
음.
너무
아, 진짜 첫 번째 궁금해진 시간.
나쁘지 않잖아요.
나쁘지 않지.
좋지, 기분 좋지.
Number two.
에이.
아, 기분 좋지.
맞아.
궁금할 수도 있고.
맞네. 여섯 명 중에 두 번이면. 맞아.
아니 두 번은 이 등은 얼마든지 승산이 있는 거죠.
이등. 이 등도 좋은 거야.
아, 제가 게임할 차례네요.
아, 맞네요.
드디어 왔구나. 걸린 사람이 한 잔 마시고 하기.
어, 어, 그거 그러면 그러니까 한 잔은 먹어야 되니까.
하기 하기. 자기가 질문하고 싶은 사람한테 하기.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결국엔.
자, 할게요.
걸리면.
좀 이따
아, 이거
연관성 게임입니다.
아니요, 그냥 술 마셔야 되니까.
연관성 게임.
이거 마셔.
저희 방송이랑 생각 안 하고 목숨 걸고
그냥 눈치껏 하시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조금 쉽게 쉽게 가야겠다. 자, 진로.
그 뭐?
그게 뭐야?
학교.
노예, 아, 교주.
소주.
카스.
학교가 왜?
하이트. 아니, 여기다 해야죠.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엄지를 잡아야지.
땡땡 진로.
참이슬.
오케이.
아,
하이트.
처음처럼.
땡 하이트 땡. 처음처럼 오케이.
막걸리.
이게 뭐예요?
장수, 장수, 장수.
카스 땡.
두꺼비.
장수, 장수.
카스 얘기를.
카스 이게 뭐예요?
카스 어쩌는데?
뭐예요?
장수,
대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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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청아.
어?
청아.
어, 솔잎, 솔잎.
청아 오케이. 서, 솔잎 오케이.
방해 방해 방해.
너무 우리가
뭐예요?
진로를 방해한다?
아니 아니. 아직 전에.
카스 땡 카스 땡이에요?
처음.
한라산, 한라산.
소주
한라산 오케이.
예.
소주 소주 회사인가 보다. 소주 회사인가 보다.
좋은 데이 좋은 데이.
좋은데 안 나왔어 안 뭐, 뭐 있지?
좋은데 나오지 않았나? 안 나왔어요? 좋은데.
어, 저뭐 있지?
랜선.
빨리 빨리 생각해내.
대선 대선 대선?
대선 영호 씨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제주도.
진로? 진로?
아이.
제가
진로가 두꺼비 두꺼비. 어 두꺼비.
아,
푸른 밤, 푸른 밤.
어 푸른밤. 두명 남았 두명 남았어.
뭐 했지?
오, 오, 오,
힘들어.
오, 발음 대박 좋아.
뭐
토끼요? 토끼가 뭐예요?
어, 토끼 토끼.
아
토끼 소주?
토끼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
미국 미국.
잠깐만 이, 이, 이 손은 왜?
미국에
끝났어 끝났어
누구야?
여기 여기.
영수 씨. 저 했어요.
아, 잘한다.
네,
뭐 하셨어요?
시원했다.
저 그거 저 뭐 했죠? 저 했, 저 했어.
소주를 안 마시니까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어?
뭐 했지?
오, 오, 오,
힘들어.
그럼
아, 저 진로라서 되게 순수하게 했어요.
아니 오리지널.
영원히 제주도 많이 놀랐어.
마지막 한 사람이 영원히 아니에요?
친구들 먹으니까.
아니요.
아,
아 뭐야? 속았어. 아 뭐야?
아.
진로 방해 아니야?
자, 여기 걸리셨.
진로 방해. 방해 방해 방해.
너무 우리가
뭐예요? 자, 여기 걸리셨습니다.
아.
진로 하니까 방해하던데.
진로 방해 아니야?
아니, 저 학교 했어요. 순수하게.
저 교주했어요. 학교에서.
아, 그 끝말잇기.
아니, 학교는 왜 나온 거야?
진로, 진로
아니지. 어, 진로.
아, 진로 학교.
아,
생각했다고요?
진짜 순수하시네.
그죠. 학교.
지금 진로를 들으시고 계시면서.
간호사.
간호사 진로 간호사고
진짜 너무 어렵네요. 아, 진로가 그 진로인지 몰라가지고.
그러니까 연관성 이제 눈치껏.
진짜.
어, 나는 바로 알아들었는데.
맞죠?
오.
그래요?
교주.
질문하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음.
그럼 아, 뭐 하지? 아, 뭔가 되게 신박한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부담감이.
아니에요.
아니, 편한 거랑
아, 하던 거 하고 충분히 신선해요 저희한테.
맞아.
아, 그래요?
다 처음 보니까.
아직 모르니까.
음.
야, 근데 처음 봤는데 이렇게 다 같이 술 먹는 것도 너무 신기한 거야.
그러면-
아.
그럼 영수님
이렇게 단체로 술 먹을 수가 있나?
영수님
그렇죠 요즘에.
질, 질문을 하면 되는 거죠?
맞아, 맞아.
네.
약간 외적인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저 외적인 이상형.
네.
단발 머리가 잘 어울리는 여자분이거나
음.
이거
되게 동양
어, 두 명이나 있네.
동양미 되게 동양미가 있으신 분.
동양미. 동양미가 진짜 어렵다. 음.
동양미가 구체적으로 어떤
단발에
동양미가 뭐예요?
진정한 동양민 나.
동양화 같은 느낌?
네. 어, 그렇죠.
어.
되게 한국인 같이 생겼다 이런 느낌.
그 되게 끄리 끝에 흐리는 거 뭐야?
한국인. 다 한국인.
원래 외국인은 없어 보여.
외국인.
뭐,
한국인.
영수 씨가 게임
제가
아,
젓가락으로 들을 때.
네, 네, 괜찮아요.
아, 이거 새거 새거.
기역 히읗.
어머.
가나.
아, 너무 멀다.
기역 히읗이요?
기역 히읗.
어, 아, 기역 히읗.
계획.
히읗.
오. 감흥.
오 좋아.
기획.
교회.
와이파이 호흐.
오케이.
아, 했어요.
고해.
했어요, 했어요.
제가 했습니다.
가해, 가해.
기흉, 기흉.
어, 기흉.
기흉 오케이.
기흉.
기회.
기회 오케이.
기획.
이따 줘도
잠깐만, 누가 먼저 하고 누가 먼저 하고요?
와이파이.
아, 계획한 거 아니에요?
뭐 했어요?
기회 기회 안 했나?
고향.
기획 기획 누가 했어요?
기흉 저요.
기흉했어요. 오케이.
기획했어요.
기획 누가 했어요?
기획
기획도 했구나.
했어요.
기흥 했어요. 기 지역이랑.
손이 잘려.
다 잠깐만 누구 남았어요 지금?
두 명, 두 명.
두 명.
아, 아니다. 더 있네.
혼자 남았는데?
아, 뭐야? 혼자.
아니야, 세 명, 세 명.
왜 와이파이셔?
와이파이 와이파이.
와이파이.
기흥.
기영, 기영
누구 했어? 뭐, 뭐 했어요?
나
혼자 남았는데요.
기회 기회 많아요.
아, 못하신 것 같은데? 두 분, 두 분.
아, 두 분, 두 분.
두 분 못했어. 두 분 못했어.
아, 내가 아까 기흉했다고.
아, 아까 했다고?
아.
그러면 두 명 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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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두 분 남았으니까 요렇게 그리고
아, 오케이.
고해, 고해.
두 분, 두 분.
고해?
고해. 오.
고해 괜찮다.
고해, 고해, 고해.
고해.
어찌합니까?
어떡해.
합니까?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고민이 되는데. 지금.
그래요?
재밌게 해주세요.
제가 이런 게 약해요.
부담 드리는 건 아니지만
저는 부담 드릴래요. <laughs> 재밌게 해주세요.
너무 기대했는데 얼마나 재밌을까? 아, 떨려. 이렇게 고민하시는 거 보면 얼마나
아니, 그냥 해주세요. 그냥 하세요.
잘 못해가지고.
그냥 삼, 삼육구 하죠.
아, 아니.
아니 질문을 해야 돼.
아, 나 지금 게임 고민하는
게임을
게임 고민을 이렇게 심각하게 한다고?
아, 저기
아, 나 집중해야겠다. 집중할게요.
오로지 게임밖에 모르시네 지금.
죄송합니다.
전 눈에 이게 다 들어오는 스타일이라서.
본인이 좋아하는 연애가 좋아요? 상대방이 본인을 좋아해주는 연애.
어,
오, 괜찮다.
근데 저는
아까 차에서 얘기했어요.
네.
저를 좋아해주는 게 좋긴 한데 만나는 사람은 항상 제가 좋아하는 사람.
어.
어.
아, 잘 만난다.
어떤 타입을 좋아해요?
귀여운 사람.
귀여운 사람.
귀여운
사람?
질문 두 개.
그러게요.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마시세요.
자연스러워.
마셔라.
자연스러워.
질문했으니까 마셔야죠.
어, 마시면 나 기, 질문할 기회 와요?
어, 질문했으니까. 아니지, 질문했으니까 마셔야죠.
아주 엄격해.
오.
초청천인 줄 알았어. 아주 엄격해.
장난 아니죠?
네.
귀여운 사람.
마셔야죠.
우리 중에 누가 귀염이더라.
귀여운 사람.
아, 그럼 그냥 성숙 씨는 그러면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친구들이
어, 궁금하다.
저는요. 어,
외적으로 내적으로 뭐 좁혀서.
어, 나도 궁금해.
공개했으니까
여자분들이 더 궁금.
맞아, 더 궁금해.
저는 제, 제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고 싶어요.
아.
오.
네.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데요?
어떤 스타일이냐고 물어봤어요.
네.
말 대답했으니까 한 잔 드셔주세요.
아니지.
아니요.
잘못된 대답이니까.
한 잔 드셔야 되고.
그러니까 어떤 스- 그,
아니야, 그냥 대답하면 돼요.
어떤 스타일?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게 되냐는 질문이 되겠네요.
아, 저도 약간 겹쳐요.
누구랑?
음.
겸상.
아, 귀여운 스타일.
귀여운 겸상.
안 된다고.
안 돼, 안 돼. 귀여운 영상.
<laughs> 결지지 마.
귀여운
근데 귀여운 상을 좋아하는 거는
네.
라면 진짜 못
하는 짓이 귀여운 거죠.
어, 그거 맞아.
귀여움상. 하는 짓 막 애교 부리고 하는 거 너무 그건 싫어해요.
귀여운 척하면 안 되니까.
에?
상남자가 귀여운 척하면 안 되잖아.
어, 귀여운 사람이
귀여운 사람이 상남자 짓 하면
그냥
어, 그건 너무 좋죠.
아, 옆에 상철 씨 너무 귀여운
근데
그래, 귀엽, 귀엽잖아.
상 아니에요?
어, 지금 귀여운 포장한 거예요?
근데
근데 거의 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인정하기 싫은데 다 귀여워.
거 싫어하세요?
내가 본 수염 있는 분 중에 가장 귀여워.
아, 수염 있는 분 중에 가장 귀여워.
어, 가장 귀여워.
저희가 아까 귀여운 사람 얘기할 때 상철님 나왔어요.
맞죠?
음.
저는 그 다음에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영호님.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아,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 왠지 이거 잡아 당겨.
그런 걸 미리
어?
탈부착이에요.
아, 탈부착이야.
그렇죠. 아까 아.
떼고 자요.
더 귀엽겠네.
또 이제 열심히 또 하면 다
떼고 빨아서 널어놓고. 건조기 돌려놓고.
살긴 해놓고 적외선
아, 이거 따뜻하니까 바닥에 말려놓고 자기가.
뽀송뽀송하게
내일 말르겠다. 내일 말르겠다. 내일 말르겠다.
근데 여기 사람들 다 웃겨.
진짜 라면 짜파게티.
다 캐릭터가 안 겹치지 않아요?
맞아요. 그거 잘 끓이는 사람 잘 없어요.
공통적으로 재밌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재밌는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맨날 제가
너무 그리고 지금 너무 너무 정상이네요.
근데
정상이 없다고요?
너무 정상이네요.
정상인데 너무 웃겨.